안녕하십니까, 골런입니다. 자, 오늘 리뷰 드릴 모델 패러다임 갤러웨이 패러다임. 아, 보시죠, 생긴 거. 자, 패러다임 갤러웨이 이쪽에 그 jailbreak. 자, 무게추는 뺐어요. 졸라 무거워서. 자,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골런디가 이 제품을 갖고 와서 공을 좀 많이 쳐봤는데, 많이 치면서 여러 가지 이제 특징과 이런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사진에 보이다시피 이게 무게추는 약간 좀 무슨 뭐, 저 그리스 신전 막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생겼어요. 무게는 13g에서 한 14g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 대가리 잘 보면 드라이버 만드는 방식으로 따져보자면 그냥 골런디의 그 생각인데 이거는 one piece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드라이버를 만드는 공법 자체가 one piece, two piece, three piece, four piece, 쇠를 몇 겹을 이렇게 이렇게 탕탕탕탕 붙이느냐에 따라서 piece로 나눠졌는데, 이제 요즘 스텔스 같은 거 보면 스텔스, 코브라, 그 다음에 캘러웨이 이런 제품들 보면 바디 자체는 쇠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기둥 있잖아요. 기둥은 전부 다 쇠로 만들고 티타늄으로 만들겠지. 그 기둥 그거는 다 쇠로 만들고 나머지는 이렇게 카본으로 겹겹겹 붙이는 그런 방식입니다. 패러다임 같은 경우에는 크라운 위쪽에 하나, 그 다음에 밑쪽에 하나, 그렇게 두 겹을 딱 붙여 놓은 거예요. 두 겹을 붙여 놓고 지금 현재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 두 겹 카본을 이런 식으로 붙여놓으면 아무래도 충격을 많이 받는 축구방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파손이 좀 일어날 수 있어서, 제가 봤을 때 이거 보면 드로우, 페이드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거는 당연히 아무 역할이 없을 거예요. 좀 더 명확하게 접합하기 위한, 지금 위에 크라운 위에 봐도 이 명확하게 접합을 시키기 위한 그런 집게 형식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Forged TI라고 하는데 이제 그 저기 뭐야 AI가 일을 잘 못하나 봐? AI face가 없어졌네? 걔들이 그렇지 뭐. 공짜로 부려먹으니까 그래. AI를 공짜로 부려먹으니까. 자, 그래서 AI face는 사라지고 그놈의 jailbreak는 지금 <laughs> 보니까 AI가 jailbreak 쪽으로 왔네. 어? Jailbreak AI. 그놈의 AI는 포기를 못하나 봐요. 벤투스 TR인데 이제 이게 좀 약간 4 캘러웨이 해갖고서니 아마 갤러웨이 측에서 패러다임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푸르스름 하잖아요. 이게 딱 보면은 여러분들 햇빛 같은 데 비춰서 보면 이게 푸르스름해요. 그래갖고 뭔가 약간 좀 푸르스름한 좀 대리석? 바닷속을 이렇게 보는 느낌? 바닷속의 그 파란 그 느낌을 보는 그런 식의 약간 색감이에요. 그러니까 곤색 정도 비슷한 느낌인데, 이 갤러웨이 측에서 후지쿠라, 그 일본 후지쿠라에다가 이제 전화를 해갖고 나 샤프트 이거 좀 만들어 달라 해. 아, 이건 중국말인데. 이 갤러웨이 그 저기 패러다임과 느낌을 비슷하게 색상도 좀 비슷하게 맞춰 달라 해갖고 요렇게 약간 좀 푸르 딩딩딩딩한 요런 색상으로 지금 현재 디자인이 돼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색상의 벤투스 TR은 아마도 for 갤러웨이, 갤러웨이만 아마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지금서부터 골넌디가 공을 살랑살랑 쳐볼게요. 뭐 강하게 치면 이 샤프트가 원체 약해서 이게 샤프트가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보이세요? 이런 느낌을 갖고 있어서 얘를 강하게 치면 아마 하고 갈 거예요. 그래서 살랑살랑 쳐볼 겁니다. 지금서부터 살랑살랑 한번 쳐볼 테니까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자, 살랑 쳤고요. 반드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약간 살짝 엎어 들어온 것 같은데 뭐 그냥 일단은 잘 갔어요. 다시 한번 더 살랑 쳐볼게요. 이 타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금도 살짝 엎어 들어간 느낌이 살짝 들어요. 다시 한번 더, 이게 페이스가 굉장히 덮이려고 하는 습성이 좀 강하니까 제가 조금 더 밀어 볼게요. 야, 이게 소리가 여러분들 그 저기 뭐요, 코브라 있잖아요. 코브라 LTDX. 코브라 LTDX의 느낌도 나요. 그러니까 코브라 LTDX 타구음이 굉장히 좋았는데 코브라 LTDX보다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이 타구음 자체는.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드라이버 같은 걸 좀 쭉 보시면은 이제 그 저기 타이틀리스트는 그 쇠의 고유함을 좀 많이 가져가요. 걔네들은 느낌이 약간 좀 티타늄 느낌, 그러니까 쇠의 고유의 느낌을 가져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본다면, 옛날서부터 테일러메이드와 갤러웨이는 항상 양대 산맥이었어요. 그러니까 테일러메이드 측의 버너 비슷한 거 있잖아요. 그 버너 같은 거 딱 내놓으면 얘네들이 빅버사를 딱 내놓고 하면서 서로 경합을 많이 벌렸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스텔스 2 같은 경우에 스텔스 1도 그렇고 걔네들은 페이스도 카본, 그냥 크라운드 카본, 그냥 생 다 카본, 그리고서 쇠를 최고로 되게 좀 되게 적게 쓴 그런 카본 형태의 드라이버 대가리를 만들어내는 회사인데, 갤러웨이도 테일러메이드와 함께 거의 비슷하게, 그러니까 얘네 둘이 지금 보면은 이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타이틀리스트는 어떤 느낌이냐면 개시약 my way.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업체가 굉장히 이렇게 좀 경합을 벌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니네 카본 만들었어? 그럼 나도 만들 거야 해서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각자 고유의 그런 느낌은 있죠. 그러니까 뭐 테일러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twist face, 이게 트위스트 페이스를 좀 밀고 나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카본 60겹 카본 페이스를 갖고서 걔네들은 페이스로 약간 좀 승부 보는 느낌. 캘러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AI face 하다가 이제 AI 잘 안 되나 봐요. 그래갖고 이제 jailbreak를 예전서부터 에픽서부터 밀고 나갔잖아요. 그래갖고 그 에픽 예전에 jailbreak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페이스에 이렇게 뭐 드라큘라 마냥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다가 철창처럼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다가 지금은 가운데로 떨어져서 구멍 뚫려 갖고 이런 식으로, 자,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내면서 점점 점점 진화하고 있는 그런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 제품의 그 타감과 타구음은 사실 치는 사람마다 달라요. 비껴치면 타감 안 좋고 엎어치면 타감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정타를 좀 전반적으로 잘 맞추고 하면 타감이 좋을 수 있죠. 그래서 타감은 전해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골넌디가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타감이 어떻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예를 들어 10점 만점이 있다고 하면 이 캘러웨이 패러다임 같은 경우에는 그 스틸의 적절한 쫀득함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카본에 굉장히 그 경량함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카본에서, 그러니까 철에서 나는 그 째지는 소리 있잖아요. 여러분들 저 골프장 가면은 막 그 저 쨍쨍대는 소리 있잖아요. 그런 째지는 소리가 기본적으로 째지는 소리가 나게끔 만들어 놨다가 카본에서 그 소리를 억제하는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좀 기분 듣기 좋은 그런 그 타이틀리스트 같은 그런 경쾌함이 아닌, 그렇다고 해서 그 스텔스, 테일러메이드 스텔스의 그런 애매모호한 그런 뼈다구 부러지는 그런 소리가 아닌 그 딱 중간의 느낌을 갖고 있는 그 스틸의 그 경쾌함을 어느 정도 제어시켜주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골넌디가 봤을 때는 이게 나 지금 이게 깔 거를 찾아야 돼요. 깔 거를 찾아야 되는데 보자. 까자. 깔 걸 보자. 본드 어디 본드 더 붙였나 보자. 어디 본드를 더 붙인 데도 없어요. <laughs> 삐져나온 데가 없다는 거지. 그리고 7이 잘못 보자. 여러분들 이거 이슈는 살짝 있을 거예요. 뭐 이슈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뭐합니다. 이 바닥에, 이 크라운 바닥이 이쪽 그 저기 크라운 뒤쪽 면으로 조금 더 밑으로 튀어나온 부분이라서 이 밑에 부분이 아마 상당히 갈릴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갈릴 거라서 지금도 제가 이거 얼마 사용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저 이걸로 뒷땅도 때릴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뒷땅도 안 때렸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한 기스를 볼 수 있겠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새 차 사갖고 저기 자동 세차 들어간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기스가 막 이렇게 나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 패러다임이라는 그 부분이 그 디자인 가운데 이렇게 쫙 거져갖고 패러다임 뭐 글씨체도 굉장히 괜찮고요. 그 다음에 forged carbon 이렇게 뭐 써 있으면서 이 캘러웨이 회사 마크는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 갤러웨이를 왜 썼는지 모르겠네. 자, 이거를 사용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용법을 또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상당히 덮여 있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만약에 셋업을 할 때 여기 중앙에서 보고 셋업을 할 때 공을 왼쪽에다 놓는 분들은 헤드가 거의 6도, 7도 이상 덮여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왼쪽에 놓는 분들은 백스윙했다 다운스윙 할 때 많이 덮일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것을 덮이지 않게 잘 사용할 수 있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셋업을 했을 때 볼의 위치가 왼발 안쪽에 볼을 셋업하는 분들, 왼발 안쪽에 볼을 셋업을 딱 하시는 분들은 딱 놨을 때 아주 명확한 스퀘어를 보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캘러웨이 패러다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 좀 사용을 하셔야 되느냐, 공이 왼쪽에 조금 주로 안 가는 분들, 공을 저기 왼발 쪽에다가, 왼발 막 이거 막 약지나 중지 쪽에다가 이렇게 놓고 셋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단 말이에요. 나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왼발에다 놓고서 이걸 제품을 놓고서 셋업을 하잖아요. 그럼 왼발에 놓고 셋업하는 순간 공이 헤드가 안 그래도 덮이려고 드는데 공이 상당히 덮여 맞는 거예요. 그래서 덮여 맞으니까 왼쪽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왼쪽 가니까 인아웃으로 밀어쳐요. 그럼 더 왼쪽 가요. 그래서 이거를 볼을 상당히라기보단 발 안쪽에다 공을 셋업을 하고서 공을 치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맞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고서 제가 뭐 이 샤프트가 약하니까 조작성을 보여드리기는 힘드나, 골런디는 이걸 발 안쪽에다가 셋업을 해놓고, 이거를 발 안쪽에다 셋업을 해놓고 그냥 그대로 쭉 밀어볼 거예요. 한번 쭉 밀리나 한번 봅시다. 좀 우측으로 쭉 밀어보려고 노력은 했어요. 근데 또 헤드가 지금 보시면, 지금 화면 보시면 나오겠지만 우측으로 쭉 밀으려고 좀 인아웃으로 쭉 뻗었는데도 불구하고 샤프트가 들어온 느낌도 조금 있기는 해요. 근데 샤프트가 들어온 것보다 헤드가 지금 홀라당 덮이려고 하는 그 습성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의 특징을 가만히 지켜보면 얘는 헤드가 굉장히 덮이려고 하는 그 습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니까 캘러웨이 측에서는 슬라이스가 안 나게끔 굉장히 노력을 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근데 사실 캘러웨이도 알 건데 훅으로 고생하는 사람이 진짜 답이 없거든요. 슬라이스는 금방 고쳐요. 근데 훅으로 고생하는 건 고치기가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훅으로 고생하는 사람을 위한 제품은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 슬라이스 나는 초심자분들, 그러니까 이 돈을 이렇게 해갖고 돈을 확 확 확 그냥 팍팍 쓰는 분들은 가격을 잘 모르는 초심자분들이 돈을 쓰기를 굉장히 편해해요. 근데 중상급자 이상 가면 야유, 채가 문제냐 내가 문제지, 약간 요런 듯한 느낌으로 해서 돈 지갑을 잘 안 연단 말이에요. 근데 그 슬라이스 나는 사람들의 니즈를 공략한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 근데 골런디가 한 가지 얘기해 줄까요? 슬라이스가 난다고 이 제품을 구매한다고 해서 슬라이스 안 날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으니까 이 제품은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슬라이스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하시려고 들지 마세요. 그러니까 슬라이스 때문에, 이 제품 때문에 슬라이스가 안 난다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상급자가 쓰기에는 조금 다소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초급자가 쓰기에는 그나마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드라이버 스윙이 조금씩 바뀌는 초중급자분들 아니면 중급자분들, 그러니까 80대 후반 뭐 보기 플레이 하시는 분들, 스윙이 조금씩 조금씩 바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분들도 이 제품을 구입해서 적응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중상급자 이상이 돼서 실수가 좀 훅이 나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구입하시는 순간 그 훅이 굉장히 큰 그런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제품이 뭐 그렇다 그러면은 뭐 트리플 다이아몬드 뭐 어쩌고 그러고 있잖아요. 트리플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선수 지급용으로 한 달 전에 받았어요. 근데 그 제품이 굉장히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들 트리플 다이아몬드가 뭘 의미하는지는 골런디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타구음이나 제가 이걸 지금 혹시 몰라서 이 제품을 하나 사봤는데 이 제품이 트리플 다이아몬드, 이거 지금 일반 제품이거든요. 트리플 다이아몬드니 뭐니 그딴 거보다 훨씬 나아요. 타구음, 타구감 모든 게 다 나아요. 다만 헤드가 좀 덮여 있을 뿐이죠. 트리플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헤드가 좀 무게감이 좀 페이스로 많이 쏠려 있는 듯한 느낌? 그래서 좀 굉장히 옆에서 진짜 세게 좀 휘두르시는 분들 아니면 사용하시기가 조금 힘든 그런 모델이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결론을 내자면 이 패러다임 치시는 분들이라고 예를 들어 가정을 한다면 저는 그냥 일반 모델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훅이 나시는 상급자분들은 절대로 패러다임을 구매하시면 조금 더 많이 후회를 하실 것 같고, 정리하자면 이 패러다임은 공을 좀 왼발 안쪽에 놓으시는 분들이 셋업을 하셔서 쓰시면 괜찮을 것 같다. 근데 왼발 쪽에다 왼발 뭐 약지나 뭐 중지나 이렇게 왼발 발가락에 그렇게 두시는 분들은 헤드가 다소 덮이는데, 헤드 다소 덮이는 분들은 사실은 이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셋업을 이런 식으로 대문자로 이렇게 하는 느낌이에요. 대문자 Y를 조금 살짝 그리는 느낌인데 여기에서 핸드 퍼스트를 살짝 하시잖아요. 핸드 퍼스트를 살짝 하면 헤드가 왼발에 놔도 덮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나와요. 이렇게 핸드 퍼스트를 하게 되면, 핸드 퍼스트를 하고 나서 왼발에 놨을 때는 핸드 퍼스트를 하고 백스윙을 만약에 풀로 여기까지 때렸다. 풀로 여기까지 백스윙으로 들어 올려놓고 다운스윙을 진행을 한다. 그러면 골반 많이 쓰셔야 훅이 안 날 것 같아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골반 사용량에 따라서 이 제품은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다. 그래서 골반을 좀 많이 백스윙했다 다운스윙 할 때 골반을 이렇게 많이 돌려주시는 분들에게는 패러다임이 굉장히 괜찮은 대안일 수도 있어요. 자, 근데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여기에서 이미 골반은 여기에서 멈춰 있고 헤드가 지나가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훅성으로 고생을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골반 사용량에 따라 제품을 좀 선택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사실 골런디가 암만 이러니 저러니 얘기를 해도 직접 쳐보는 것만큼 대안은 없기는 해요, 사실. 그래서 골런디 같은 경우에는 이 패러다임을 조금 비평을 많이 좀 해보고 싶어서, 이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그 패러다임 그 가격이 얼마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한 80만 원 중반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가격 면에서도 요즘 다른 드라이버에 비해서 가격 면에서도 크게 문제가 있다라고 보기에도 굉장히 조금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가격도 골런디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고, 타구는 괜찮고 타구감 괜찮아요. 그 드라이버가 갖고 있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 이 드라이버가 어떻게 움직이려고 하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 명확하게 숙지를 하시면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괜찮은 모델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예를 들어 뭐 거리를 더 증가를 시킨다거나 뭐 흔히들 그 광고에서 흔히들 말하는 그 뭐 관용성이 좋아졌다거나 뭐 이딴 거는 없어요. 그냥 그 사람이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 또 조금 다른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골런디는 가격과 그 다음에 성능과 그 다음에 타구음과 타구감, 그 다음에 이런 거리 같은 거를 보는데, 거리 면에서는 사실 나아진 건 별로, 그냥 별로라기보단 없다. 그리고 방향성 같은 경우에는 샤프트와 그 소비자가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 조금 달라지겠지만 약간 좀 기준은 생길 것 같다. 무슨 기준이냐면 볼 왼발 안쪽에 놓고 치면 굉장히 좋은 드라이버라는 거. 왼발 안쪽에 놓고 다운스윙을 해서 뭐 다운스윙을 딱 했는데 공이 밀리면 이제 뭐 골반이 많이 열린다거나 그렇게 될 수 있겠고요. 골반이 많이 열리면 이 제품 자체를 공을 좀 더 왼쪽에 놓고서, 골반 많이 열리는 사람들은 공을 좀 왼쪽에 놓고서 치게 되면 조금 더 괜찮은 방향성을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치는 사람마다 방향성이 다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방향성 뭐 딱히 이렇게 뭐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골넌디 개인적으로 평가하기에는 진짜 까고 싶은데 깔 게 별로 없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까고 싶다 까고 싶다 그래갖고 막 단점을 오지게 찾아봤는데 단점이 없어요. 단점이 별로 없어요. 단점이 없는데 단점을 찾아서 깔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치는데 공이 또 안 맞으면 또 뭐 저기 하겠는데 공이 또 안 맞는 것도 아니야. 헤드도 굉장히 잘 돌아. 그럼 헤드가 잘 도니까 그거에 대해서 특성만 이해하고 치니까 공이 또 뒤지게 잘 맞더라. 그러면 이 제품은 깔 게 없는 거예요. 가격도 다른 그런 제조사에 비해서 뭐 엄청나게 비싸거나 하면 문제가 되는데 엄청나게 비싸지도 않아. 자, 이상 골런디였고요. 여러분들 피팅이 필요하시면 이쪽에다가 저기 안성점, 에? 저기 뭐요, 저 남양주점, 창원점 딱 이쪽에다 전화해갖고 공 뒤지게 안 맞으면 이때 전화하시면 공 뒤지게 잘 맞게 해드리려니까 이쪽에다가, 예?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골넌디 저기 뭐요, 그 저기 여러분들 엘보 아프고 막 어깨 축지 아프고 막 이러시는 분들, 막 뭐 무릎 아프고 손목 아프고 하시는 분들 네이버에 검색해서 발라봐, 발라봐, 싹 좋아져. 아, 물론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예. 자, 마지막으로 캘러웨이 드라이버에 대한 평가를 조금 해보자면, 개인적으로 평가를 해보자면, 주관적으로, 골넌디 주관적으로 평가를 해보자면, 괜찮아. 이게 원래 갤러웨이는 깔 게 디자인밖에 없었는데 이 새끼들 괜찮아. 잘 만들었어. 나쁘지 않아. 그리고 갤러웨이의 느낌, 특유의 느낌을 또 잃지도 않았어. 그래갖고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그 지금 드라이버 사실 거면 스텔스2 플러스, 패러다임, 일반 캡 패러다임, 그 다음에 그 TSR2, 뭐 요 정도 선에서 대충 한번 골라보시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신형을 구입하신다고 한다면요. 자, 이상 골런디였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골런디였습니다. 충성!